과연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 오늘 세 번째 경기 한일전 잠시 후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 로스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일본입니다.
네.
저는 1경기 보면서 좀 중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그 경계해야 될 선수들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루이티비 선수, 그리고 피아찬, 그리고 웨스커 세 명의 선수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한 선수 더, 두 선수 더 꼽자면 진세이 선수와 그리고 부엘로 선수.
네.
부엘로 선수가 생존력이 좋더라고요.
후반까지 다 살아남아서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생각해 보면 역시나 조심해야 되는 선수들이 몇몇 있고 빠르게 기절로그와 킬 로그가 올라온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푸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라인업 현재 0승 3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고 대한민국과 킬수의 격차가 현재 4kill 정도밖에 나지 않는다. 그래서 일본은 마지막 경기에서 많은 걸 쏟아 부을 것 같고요.
네,
대한민국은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승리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이게 패배가 돼서 동률 상황의 여러 가지 조건을 보면서 가슴 졸이는 상황이 아니라 승리를 해야 될 거야.
네.
보통 승리를 하면요 10대 0, 5대 0. 이거 5대 0 같은 건 시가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지.
그렇죠.
만약에 일본이 10대 0으로 이기잖아요. 역전이에요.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승리를 해야 돼요.
예.
저는 패배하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그래서 그런 거지 이게 일본도 진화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이제 긴장의 끈을 늦추면 안 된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대한민국이 일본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일본은 그 중요한 선수들이 있어요. 뭐 이제 루이티비 선수라든지 뭐 진세이, 뭐 웨스커.
네.
실제로 웨스커 선수가 어제 이겼었잖아요.
3대 1에서. 네, 그렇죠.
그런 그림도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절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저는 오늘 한중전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전까지는 그래도 맘 편하게 갈 줄 알았는데 중국이 그래도 ECEA 한중일 e스포츠 대회인데 마지막 경기 약간 의미 없이 날리는 거 좀 그거 아니지 않아?
네. 그렇죠. 네.
재밌게 해줄게. 다 잡아내면서 마지막 매치에 걸려있는 게 크다 보니까 아, 이게 또 두 팀 한국과 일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힘든 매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의미가 없는 매치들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경기까지 의미가 계속 부여가 되면서 그걸 중국이 <laughs> 계속 만들었거든요.
네.
어쨌든 대한민국은 이런 상황이 왔으면 뭐 이기고 이왕이면 이기고 내일 결승 올라가서 중국을 상대로 또 이기는, 그리고 이 한중일 e스포츠 매치 우승하는 그런 모습 만들어내야지 않겠어요?
네. 네. 그렇지. 그게 가장 아름다운 결말이긴 하죠.
바랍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네. 결승전에 가면 오전 3선승제이기 때문에 또 몰라요.
네, 그렇죠.
네, 경기를 치르면서 계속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 중국에게 2패가 있긴 하지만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는 있거든요.
네,
또 하루에 또 쉬는 시간이 주어지잖아요.
맞아요.
근데 일본 입장에서도 천금 같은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또 이럴 때 무서워요.
그렇죠.
원래 약간 아, 3패 탈락인가? 아, 너무 아쉬운데?
어? 이거 뭐야?
아니네.
할만한데?
킬수 4kill 차이밖에 안 나?
네.
해볼만 한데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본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한국이 좀 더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경기 꼭 대한민국이 일본 상대로 승리를 거두길 바라면서 잠깐 화면을 봤는데 제 옆에 여기 계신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코치분들이세요.
아, 맞습니다.
네, 엄청난 회의.
지금 굉장히 또 많은 대화를 하면서 경기에 대해서도 계속 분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이 끝이 아니라 내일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내일을 위한 준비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어쨌든 이제 미라마로 진행이 되는 데이 2 경기이기 때문에 이 미라마에서의 분석들, 내일 같은 경우는 에란겔, 미라마 전부 섞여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 경기 경기 그리고 중간중간에 분석을 할 수 있을 때 최대한의 분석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한국이 혹시라도 그러니까 일본이 떨어지고 난 이후에 떨어지는 이런 느낌보다는 먼저 좀 드랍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먼저
왜냐면 일본이 따라올 것 같습니다. 그게 훨씬 더 변수가 크거든요.
아까 이제 그 로스 레오네스에서 시가전이 벌어졌던 것처럼 중국이 내리는 걸 보고 일본 따라 내려서 시가전이 완성된 거였거든요.
예. 지금도 약간 그런 걸 노릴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냥 20대 20의 전투로 가면 그래도 한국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들이 지배적인데 만약에 대도시에서의 멸망전이 나오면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그렇죠. 변수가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네, 그러면 일본이 이길 수도 있다라는 가정이 생기다 보니까 한국에 빨리 내려서 일본이 그걸 보고 내리지 못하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웬만하면 시가전이 걸리지 않게 유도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같이 내린다면 최대한 낙하를 좀 길게 하면서 다수의 그 도시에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좀 동선도 생각해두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과 일본의 경기 한일전이 오늘 마지막 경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1승 1패 대한민국, 0승 3패 일본이긴 한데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 결과에 따라서 내일 결승 대진이 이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경기 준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의 세 번째 경기 한일전 이어집니다. 비행기 방향은 위쪽부터 7시까지 떨어지게 되는 비행기 방향인데,
네. 아, 제가 말씀드렸던 그 초반에 빨리 드랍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자, 일단은 먼저 대한민국 선수단이 드랍했고 일본은 좀 기다리네요.
내리기 시작해요. 그러게요.
상황 봅니다.
오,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바이델마르, 추마세라 이쪽을 좀 잠식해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페카도 쪽에서 겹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겹치는 부분은 피해야 돼요.
아니, 가고 있어요.
자, 페카도를 가고 있습니다, 일본. 그리고 추마세라 쪽도 노리고 있어요.
네. 거의 그 부근에서 살짝 겹치는 모습도 있는데요.
재밌는데요. 일본도 우리도 가능성이 생기니까 페카도로 가는 것처럼 보이긴 했지만 페카도로 향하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단이 있으니까 자, 조심해야 돼.
네. 잠깐만.
무조건 퍼져야 됩니다. 이거 같이 떨어지는 순간 악재예요, 악재.
이거 4대1이거든요. 그렇죠. 에더는 최대한 최대한 당겨서 가야 됩니다.
와, 페카도를 내줬어요, 한국이. 지금 의도적으로 낙하산이 떨어지는 걸 보고 한국 쪽에서 뺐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큰 그림 그리겠다는 생각이고 일본의 수가 와, 이게 어제도 에란겔 마지막 매치에서 재밌는 그 20대 20 전투가 나왔잖아요.
중앙 쪽으로 서클이 잡혔거든요. 네.
지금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게 페카도를 사이에 두고 파워그리드 능선 쪽을 잠식해가는 한국, 페카도 쪽에서 라인을 형성한 일본.
네.
이렇게 지금 싸움이 크게 일어날 상황이라 자, 일본 쪽에서도 뭐 한쪽에 다 떨어진 게 아니거든요.
아.
파밍할 시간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지역으로만 따지면 남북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자, 일본 쪽에서도 계속 그 떨어지는 인원들을 보면서 같이 낙하해서 잡아먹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걸 한국 쪽에서 최대한 피해주면서 플레이를 해준 것 같고요.
자, 초반에 에더는 뭐 4명이 일본의 선수들이 뭐 따라붙는 모습이 있었는데 에더가 뭐 잘 피해 나왔고.
네. 오, 20대 20이라 파밍할 수 있는 포인트만 가져가게 되면 차량을 통해서 데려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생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EJ 모습 나왔었고 여기는 피아첸 선수와 그 주변의 일본 선수들이 모이고 있는 모습을 EJ 쪽으로 갑니다.
이거 지금 노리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 빠져나갈 수 있는 차량 주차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못 나가나요?
지금 4명인 것 같죠?
자, 이거 의도적으로 지금 노린 건데 이제 빠져야 됩니다.
자, 빠져야 돼요.
자, 버기의 뒷좌석에 있는 철판을 활용해서 아, 철판아 막아줘라!
그렇죠, 그렇죠. 자, EJ. 와! 일직선 구간인데요.
자, 일단 한번 막았어요.
잘 빠져나가야 돼요.
자, 바퀴 터지는 게 최악입니다. 바퀴 터지지 않게.
자,
아니, 일본 진짜 너무 집요한 거 아닌가요?
탈출 작전.
차량 터질라 그래요.
아, 연기 나요. 연기 나요. 연기 나요.
아, 이제이를 살려야 돼. 이제이 살려줄 수 있는 넷플릭스의 백업샷!
자, 주변 넷플릭스 백업이 중요한데요.
와, 이거 대박!
불났어요. 아, EJ. 아하. 이게 이렇게 되는군요.
와, 근데 일본 쪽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을 한 상황이라 그러니까 초반부터 계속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네.
뉘앙스가 있었어요.
가서 잡아야겠다. 어디에 몇 명이 떨어진지 보고 소수의 인원이 있으면 공략하자.
네.
그러니까 이런 낙하 포인트도 많았었기 때문에 저는 이재 선수가 오히려 빨리 빠지는 게 어땠을까.
그러니까 이것도 일본의 전략 중에 하나였죠. 초반에 빠른 파밍 이후에 별동대 운영을 해서 하나 둘 잘라준다.
네.
일단 작전 성공이에요, 일본은.
와, 그리고 진짜 이재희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알았거든요. 근데 뒤늦게 알아서 그게 좀 뼈아팠던 거였지.
네. 그렇죠. 그리고 보통은 한 번에 능선을 넘어가면 참아요. 왜냐면 어디에 백업을 하고 있는 인원들이 어딘지 모르니까.
그쵸?
근데 일본이 그냥 끝까지 따라붙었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확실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무지성 플레이로 볼 수 있는데 근데
네, 지금은 너무 잘 먹혀 들어갔죠.
그러니까요. 이게 상황상 딱딱 들어맞았던 게 있었던 일본의 초반 전략이었습니다.
네, 이렇다면 한국은 좀 더 포지션을 북동쪽으로 가져가면서 파워그리드와 라벤디타 중심의 그 라인을 형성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몬테누에보와 엘포조에 위치한 인원들이 파워그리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라벤디타 쪽으로 잘 합류할 수 있는 동선을 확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서클 바깥쪽에 있는 인원들 그리고 서클 안쪽에 있는 인원들 약간 반반씩 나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초반 파밍 이후에 서서히 모여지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맥조라예요.
네, 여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인원들을 좀 넣고 있죠. 페카도 쪽에서 올라올 수 있는 걸 계속 쳐내면서 또 차량을 지키면서 동시에 인원 유지를 할 수 있는 포인트.
네,
이 분지를 활용하는 플레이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플레이의 방향성이 좀 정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이쪽에서의 또 과감한 일본의 돌격이 들어올 수 있는 것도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 선수들이 어느 정도 정보 체크가 좀 된 것 같아요. 페카도에 있는 건 알았고 계속 거기서 상주하고 있다는 정보는 좀 체크가 된 것 같거든요.
네. 파워그리드 능선 쪽에서 지속적으로 페카도 안쪽을 체크를 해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비어있는 공간까지만 체크가 된다면 이 분지를 중심으로 좀 더 공략해 나갈 수 있는 포인트를 잘 챙겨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이쪽을 내주면 안 돼요. 이쪽을 공략하러 올 것으로 예상하고 힘을 좀 많이 주고 있어야 됩니다.
이쪽이 이제 페카도 그쵸, 동쪽에 있는 능선 쪽이거든요.
동쪽에 위치한 네, 큰 분지가 이루어져 있는 왕관집 그 서쪽에 위치한 살짝 능선 안쪽에 있는 분지거든요.
네네.
네, 그쪽을 공략하기 위한 작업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전략적 요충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 뺏기면 안 됩니다.
네,
혹은
올라갈 수 있는 동선을 지금 확보하기 위해서 투자!
자, 이노닉스.
<laughs> 자, 숫자를 맞춰주기 위함인가요?
자, 만주가
자, 만주의 위치는 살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러면 완전 지금 thank you긴 한데 근데 확킬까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만주는 진짜 뭐 살릴 것으로 보이고.
네. 지금 이 창고와 왕관집을 사이에 둔 이 대치 상황도 굉장히 중요한데 새롭게 바뀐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자, 이쪽을 활용해서 안쪽으로 깊숙이 파고드는 인원들을 위쪽에서 이제 끊어주는 역할을 피오가 하기 위한 투자고요.
와, 네. 그쵸.
이 수를 읽히면 안 돼요. 이것도 상대방이 생각할 수 있는 수라서 수류탄이나 투척물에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을 미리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왕관집까지 일단은 진입을 하는 일본 선수들인데, 자, 이거 대한민국 선수들은 백업 잘해야 돼요.
네. 자, 이쪽에서 추가 인원이 몇 명이 들어오는지 지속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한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능선 위의 분지를 중심으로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동선을 차단하기 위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저쪽에 많은 인원을 넣기보다는 지키는 플레이, 그리고 많은 다수의 인원들이 밀고 들어왔을 때 빠질 수 있는 동선, 이걸 확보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일단 일본 선수들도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라인 그어놓고 대치하겠다는 소리거든요. 두 팀 다.
아, 이게 한국 쪽에 자기장이 웃어줄지 아니면 일본 쪽으로 확 기우는 서쪽 자기장이 나올지. 서쪽 자기장이 나오면 진짜 힘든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일본이 영리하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추마세라 지금 성당 쪽을 가져가면서 서쪽으로 기우는 자기장에 대해서도 지금 투자를 해놨습니다.
네. 작업을 일단 다 쳐놨어요.
네.
밑그림들은 다 그려놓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 동쪽으로 튀는 자기장만 지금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쪽으로 튀는 순간 대회전을 해야 돼요.
그렇죠.
아, 이러면 할만하죠.
서클! 예.
이러면 아까 그 분지의 포인트를 가져간 게 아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서클이 어제 한중전과 되게 비슷하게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중립적이에요.
재밌어요.
예.
인원수에는 한국에 한 명 부족하지만 어제 부족한 중국이 이겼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구도로 가게 된다면 뭐 최종적으로 페카도의 자기장이 걸칠지 아니면 벗어나면서 일본이 들어가야 되는 구도가 나올지 이게 중요한데, 이제는 20명의 인원이 파워그리드 능선 쪽으로 올리는 선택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동쪽으로 튀는 자기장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멘털 선수가 가져가고 있는 창고 지역에서의 차단하는 플레이, 이런 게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측면을 돌 수 있는 그런 각들을 지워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셨고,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딱 맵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죠? 이쪽에 지금 능선 쪽에 왜 이렇게 인원이 많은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여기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전략적 요충지라고 아까부터 계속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네! 자, 이쪽을 무조건 사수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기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은 대한민국이 되겠고, 자, 일단 두 팀이 그 자리 잡고 있는 걸 봤을 때 대한민국이 좀 더 고지대를 선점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리고 분지 쪽에 인원을 적당하게 넣어주면서 아래쪽에 있는 창고와 왕관집 쪽으로 대다수의 인원을 투입하는 이 플레이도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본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우선적인 플레이는 자기장이 바뀌었을 때 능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입산로라고 할 수 있는 그 포인트를 가져가는 건데 그쪽이 저쪽이에요.
예.
저 왕관집 쪽을 탈환하면서 차근차근 빌드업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자, 램바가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까지 함께. 그리고 보급도 이거 피오의 손으로 갑니다.
보급까지! MK14 있나요?
그로자.
그로자! 8배율까지.
아, 이거 피오가 이제 전방 서야 되겠는데요?
네.
<laughs>
자, 아직까지는 소강 상태예요. 어제 그 말씀하셨던 에란겔 세 번째 매치의 분위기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폭풍 전야 같은 그런 느낌이 이어지고 있죠.
어제 진짜 마지막 소대 전투는 왜 소대 전투를 그 PUBG 안쪽에 이 컨텐츠로 만들어 놓은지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죠.
예.
지금도 그런 고요한 상황에서의 긴장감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루즈한 상황이면 저희가 뭐 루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멘트를 칠 텐데 루즈한 상황이 아니고 이건 완전 그냥 폭풍전야.
네.
그리고 그 전에 선수들의 움직임과 영토를 확보하는 부분을 봤을 때 어쨌든 마지막 한순간 마지막 진한 전투를 위해서 작업을 쳐놓는 그런 작업들이 좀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피오도 한 번 더 회전각을 지어주기 위해서 서클 밖으로 나가는 모습. 이런 어제와 좀 흡사한 포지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예.
위쪽에 항상 북쪽 라인은 아쿠아5, 그리고 남쪽 라인은 피오. 이렇게 지금 회전각을 지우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자, 그리고 이번 자기장이 동쪽으로 와주면 일본은 발등에 불 떨어집니다.
서클. 어우. 근데 신정민 해설.
이러면 왕관집을 가져간 플레이가 핵심 플레이가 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일본 입장에서는 차량으로 다 붙이면서 왕관집 창고 라인을 공략하는 게 아닌 이상 저 분지 지형의 능선을 정리하는 플레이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플레이를 못한다는 것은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제 보여줬던 차량 막 7대 8대를 한 번에 이거 피오. 자, 특공대를 발견했죠.
발견!
흔들어주는 플레이 피오!
피어!
회전각을 지운다. 승리 공식이죠.
자, 수류탄까지!
자, 이게 들어가면 사실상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유, 약간 길었어.
와! 아.
약간 길었어요.
자, 그래도 연막 쪽에
한 대 더 있습니다. 한 대, 한 대 더 있습니다!
에더! 그리고 피오! 특공대 3명의 인원이
측면에서 에더가 타격까지!
이렇게 되면 너무 힘들어지죠. 일본. 할 수 있는 건 창고 지역에 차량 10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피오가 눕혀주고 에더가 마무리하고!
그리고 빠져주는 플레이까지 완벽합니다.
너무 좋아요.
빌드업이 환상적이에요.
와, 서클 한번 받으니까 여기서 승기 굳혀나가는 거 보세요.
그리고 분지 지형에서 페카도의 많은 인원들이 밖으로 빠졌다. 이 정보가 있으니까 창고와 왕관집 쪽으로 다수의 인원들을 지금 밀어넣고 있습니다. 한국.
그러니까요. 와, 근데 저는 좀 소름이 돋았던 게 뭐냐면 신정민 해설이 계속 짚어줬던 그 지역 자체가 딱 그 서클 중심부로 잡힌 것도 그렇고 그 중심부로 잡히자마자 일본 선수들이 움직인다.
네. 네.
그런 전략을 짚어주신 부분도 그렇고 근데 그걸 피오가 잘라냈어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걸 끊어줬기 때문에 인원을 우리가 역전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저 특공대 세 명의 인원을 잘라준 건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변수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이걸 차단해버렸습니다. 이쪽에 다시는 투자를 못해요.
사실 일본 선수들이 오늘 이번 경기 초반부터 별동대 운영을 해주면서 상대방이 하나둘씩 뽑아먹는 플레이가 이뤄졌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한 번 당하지 두 번은 안 당한다.
아하.
대한민국.
야, 그리고 왕관집과 창고 지역에 한 10명을 넣어두고 외곽 쪽에 이제 고지대, 그러니까 상대방이 쓸 수 있는 그 포인트를 공략할 수 있는, 오히려 반격할 수 있는 포인트를 한국이 다 가져가면서 일본이 묶였습니다.
와. 네. 약간 사격장 느낌인데요?
이거는 일본이
와, 램바!
딱 이 생각밖에 없어요. 자기장이 우리 쪽으로 붙어줘야 우리가 할만하다. 그게 아닌 이상 지금 차량을 가지고 들어간다? 이거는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버스 도망가요.
자, 이거 너무 네.
여기 무서운 걸 알죠? 버스도.
<laughs> 버스가 버스가 여긴 아니야!
여기 너무 무서워요. 자, 버스 여기 지옥이야!
네. 그렇죠. 혼자 그냥 도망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버스 없으면 그나마 가파가
아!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이 무리한 플레이만 없으면 한국이 손쉽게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자, 뒤에 일단 백업 있었던 이노닉스인데 가파가 워낙 빠르게 정리해주기도 했어요.
자, 인원수가 확 차이 나는 게 아니에요. 오, 넷플릭스!
와.
페카도 쪽에서 이제 측면을 계속 눌러주고 있죠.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피아신을 잘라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자기장이!
자기장이!
어허! 아직까지 일본이 버틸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아래쪽 능선을 가져간 한국의 플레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중심부에서 싸움 중요합니다. 피오가 일단 누웠어요.
너무 이게 앞으로 몸이 쏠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계속 상대방이 서클 밖에서 배회해야 되는 상황을 이걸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페카도에 아직 인원도 남아있고요.
자, 살짝 술탄은 좀 짧았었는데 맥조라가 뒤에서 또 백업. 아, 그리고 래쉬.
자, 도로를 중심으로 지금 넘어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우리도 넘어갈 수 있게 빌드업을 하는 과정인데 좋아요.
앞쪽!
자, 잘 흔들어주고 있어요.
대박! 맞습니다.
아, 이거는 좀 승기를 잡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은 다 잡고 있어요.
그리고 차량으로 우회하고 있는 일본 선수들까지 다 지금 체크를 하면서 끌어주고 있습니다.
아! 자, 좋네요. 자, 능선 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건 일본 선수들인데, 자, 그나마 멘털이 지금 쓰러지긴 했는데 그걸 또 맥조라가 바로 백업을 해주는 모습이 있었고요.
네. 자, 페카도의 인원도 다 올라오면, 자, 이거는 포지션상 일본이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네. 자, 교환이 돼도 좋습니다.
네.
근데 교환이 이루어졌을 때 이득 교환만 잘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페카도의 인원까지 올라오게 되면 숫자에서 확실하게 앞설 수 있는 싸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포인트인데 굳히기가 가능해 보입니다.
네. 어우! 람보가 또 술탄 그리고 귀환까지 확해!
아, 바꿔주는 정도에서 지금은 안 돼요. 일본 입장에서는 다수의 기절로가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 다 잡았죠? 이거 다 잡았죠?
한국이 좀 잡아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다 잡았죠? 대한민국!
화가 많이 났습니다, 한국.
앞에서 중국한테 맞은 거 여기서 일단 화풀이하고 내일 결승에서 한 번 더 화를 내주겠다!
네. 자, 그렇죠. 순식간에 밀어버리는데요.
와, 16대 4입니다.
2명 남은 거 아닌가요? 네. 소울맨. 자, 둘 남았어요.
둘 남았죠?
둘 남았어요.
자, 마사시 선수와 지금 소울맨 둘 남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자, 근데 마사시.
아, 그래도 지금 바로바로 교환이 되는 상황이라.
아, 결국엔 대한민국이 일본을 잡아내면서 결승 진출 확정을 짓습니다.
네. 아, 일단은 다행이네요. 네, 이거는 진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초반에 투자가 굉장히 좋았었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쓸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 파악해주는 플레이까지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어제 에란겔에서 치러진 그 매치 안에서 해줄 그 빌드업은 다 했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마무리도 깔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일본을 꺾어내면서 2승 2패가 됐습니다.
아, 그런데 결승전에서 만나게 될 상대 중국을 상대로 0승 2패라는 게 너무 좀 뼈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패배한 만큼 더 성장하는 거죠.
네. 맞은 만큼 성장한다고 일단 두 번 맞았습니다.
아, 그렇죠. 네.
두 번 맞았으면 되갚아줘야죠, 내일.
이제 오전 삼선승제의 결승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충분히 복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내일 첫 번째 매치는 에란겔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1, 3, 5 매치 에란겔, 2, 4 매치 미라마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제 에란겔에서 수평적인 라인까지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정말 아쉽게 패배했었잖아요.
네.
그걸 되갚아주면 그러면 초반 기세 잡고 갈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저도 내일 치러지는 결승전에서는 첫 번째 매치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그 기세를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1세트를 가져가는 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
1세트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네.
아,
왜냐, 특히나 한국 입장에서는 이 예선전에서 2패를 했기 때문에 중국 상대로 내일 첫 번째 매치를 지게 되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이 말씀해 주신 부분이 되게 좀 강하게 다가온 게 뭐냐면 오늘 마지막 매치였던 한일전 말씀하신 대로 딱딱 다 이루어졌거든요.
네.
왜 치킨 요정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아주 좀 놀랐어요, 약간.
이거 근데 <laughs> 아니 그런 한국 선수들의 준비를 너무 잘해가지고 코칭 스태프가 오늘 어제 그 패배를 만회하기 위해서 오늘 더 심기일전에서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뭐 대한민국이 이제 마지막 경기에서는 본인들이 그 소유하고 있었던 영토를 절대 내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뭐 서클에 대한 활용도 너무 잘해줬습니다. 일본이 그걸 뚫어내려고 뭐 별동대 운영도 하고 뭐 돌려주면서 그 틈을 활로를 찾으려는 듯한 느낌들이 있었는데 그걸 잘 틀어 막았었던 대한민국이 결국 승리를 가져갔고 2승 2패 결국 내일 데이 3 결승전으로 진출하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내일 한중전이 이어지게 되는데 내일은 5세트까지 이어집니다. 뭐 오전 3선승제이기 때문에 세 번을 먼저 따내는 쪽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데이 2의 경기까지 모두 만나보셨는데 경기 결과 준비됐습니다. 경기 결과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중일전, 중국이 일본을 상대로 꺾고 결승전 사실상 뭐 확정을 지어놨고요.
네.
두 번째 경기, 역시나 중국이 정말 교전력 하나만큼은 강력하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 굉장히 강하네요.
네.
사실 이 한중일전이 마무리가 되고 난 이후에는 또 다음 주에 PCS5 아시아라는 아시아권 대회가 있거든요.
네.
그쪽에서 늘 중국이 우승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 한중일전에서의 결승전 한중전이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결승전에 좀 잡아내고 그 기세를 그대로 이어가서 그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좀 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일단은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강해요.
네.
쉽게 잡아낼 수가 없는 적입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재밌죠?
더 상대방을 타이트하게 더 조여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이제 풀어진다는 느낌보다는 상대방을 더 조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순위는 다시 한번 짚어드리죠. 먼저 4승 0패 중국이 절대 한 번도 패배하지 않는 모습 보여주면서 80포인트 그러면서 파이널에 먼저 진출을 확정 지었었고요.
네.
2위 대한민국 2승 2패 56포인트 마찬가지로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경기 일본전 승리를 했던 게 굉장히 주요했었죠.
일본 팀도 더 계속 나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모든 이 매치를 좀 마무리 지었는데 너무 좀 고생 많았고요.
네.
2승 2패 그리고 이 포인트 80대 56 리셋입니다.
아, 그럼요.
네, 결승전에서는 초기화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그만큼 선수들이 또 하루를 다 잘 투자를 해서 그리고 컨디션도 잘 조절을 해서 내일 더 멋진 경기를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근데 저는 단판이 아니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결승은.
그리고 오전 3선승제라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풀세트를 진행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국이 이기는 모습도 보여주면 좀 뜨겁게. 네.
그러니까 결국 기세 싸움이라고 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1세트를 승리하는 팀이 전체 그 결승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짚어주시기도 했는데 내일 시작이 정말 중요하고 시작을 만약에 내준다 하더라도 어떤 팀이든 내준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만회하는 그림까지 잘 만들어낸다면 굉장히 치열한 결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진짜 빨리 보고 싶네요.
예상 한번 해주시죠. 몇 대 몇 가실 것 같아요?
저는 풀세트는 갈 것 같아요.
풀세트는 갈 것 같다.
네, 그래서 오전 3선승제를 꽉 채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분명 중국이 지금까지 너무 잘해서 쉽게 한국이 이긴다라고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힘들긴 한데 저는 그래도 한국 선수단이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오늘 마지막 경기에서 일본전 상대로 보여줬던 그런 뭐 잘라주는 플레이 이런 것들이 내일 중국전 결승전에서 나오게 된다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내일도 좀 선전하길 기원하면서 데이2의 경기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배틀그라운드 데이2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이제 이어지는 경기 또 PES 2021이 진행이 됩니다. 그 PES 2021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데이2 배틀그라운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지금까지 신정민 해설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신지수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